여기 강원도 홍천 e신선 농장의 가시오갈피 나무 잎이 많이 자랐습니다. 지금부터 6월 말일까지 1차 성장기가 됩니다. 이것은 강원도 홍천의 토종과일 고야나무꽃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침부터 아세아 관리기를 이용해서 밭갈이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우선 아세아 관리기 본체에 로터리를 제거를 하고 거기에 휴립기를 부착해야 합니다. 휴립기는 농작물을 심을 때 기본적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이랑 만들기인데요. 그 이랑 만들 때 쓰는 기계입니다. 이랑을 치기 위해서는 작업날의 간격을 적당하게 맞추어 주어야 합니다. 이랑의 넓이가 넓게 할 것인지, 이랑의 넓이가 좁게 작업을 할 것인지에 따라서 작업날을 교체하거나 적당한 간격으로 고정시켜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휴립기의 작업날을 교체하거나 장착할 때는 우측의 것과 좌측의 것을 분명히 확인하고 제대로 부착을 해 주어야 안전하고 작업이 수월하게 됩니다. 교체해서 고정시키는 나사는 확실하게 이중 잠금을 해 주어야 합니다. 본체가 덜커덩거리게 됨으로써 확실하게 고정을 해주지 않으면 나사가 풀리거나 빠져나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작업날을 교체하거나 바퀴를 빼서 바꾸어 줄 때는 본체를 반대 방향으로 기울여 놓고 작업을 하면 작업이 수월합니다. 오늘은 작업을 여러 가지로 해보기로 했는데요. 이랑을 두 가지로 만들기 위해서는 작업날을 바꾸어 줘야 했습니다. 그리고 휴립기의 상단부 표면을 수평각으로 깎아서 작업을 할 것인지 둥근 형태로 갈 것인지에 따라서 작업날과 폭, 그리고 휴립기 상단부 고정판을 알맞는 것으로 교체해서 부착해 주는 것도 실시해 보았습니다. 오늘 휴립기를 달아서 작업을 해본 결과 평평하고 돌이 없는 농경지에서는 작업이 초보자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돌이 많고 경사진 농경지에서는 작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주행을 하다가 큰 돌이 작업날에 부딪혀서 방향을 이탈하는 경우도 생기고 엔진이 멈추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작업날을 교체를 하고 경사진 면에서 작업을 할 때는 보조바퀴 높이를 잘 조정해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 이렇게 교체한 날을 나사로 잘 조이긴 했는데 돌이 있는 농경지라서 덜컹거리는 본체 때문에 덜 잠긴 나사가 풀린 상태가 몇 번 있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는 꼭 확인을 해서 나사가 풀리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 작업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시행착오도 있었는데요. 시행착오는 뭐냐면 주행을 할 때 내가 원하는 방향에서 약간 흐트러진, 즉 줄을 일자로 쭉쭉 이어져 나가야 되는데 휘어지는 상태가 발생을 하더라고요. 작업된 이랑이 굴곡이 심한 경우는 그 농지에 돌이 많거나 굴곡이 져 있을 때 그런 현상이 쉽게 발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평탄 작업을 잘 해준 상태에서 이랑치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작업 중 나사가 풀리는 것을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기는 복숭아꽃이 이렇게 활짝 핀 강원도 홍천 e신선 농장입니다.